이 그림은 치유라는 그림이에요. 좀 거친 질감을 살렸어요. 왜냐면 아픔을 치유하는 거잖아요. 영혼의 아픔이든 마음의 아픔이든 몸의 아픔. 그래서 거칠게 밑에를 막 뿌리고 이렇게 이렇게 거친 질감을 살린 다음에 그 위에 이 손바닥이 이게 치유의 손이에요. 그리고 여기 지금 왕관을 썼어요. 이 세상에서 제일 거룩한 일은 마음과 몸을 치유하는 거죠. 자신과 남의 영혼을 치유해 줄 때 가장 아름다운데 그 왕관을 쓰려면 화려하고 아름답고 행복하지 않아요. 하얘서 되게 성스럽게 하는데 되게 아파요. 스패츌라로 거칠게 표현해서 아픔을 표현했어요. 왕관을 쓴 아픔. 여기 손도 지금 흰색으로 치유의 손을 표현했고, 그래서 이 그림은 굉장히 많이 영혼이 다쳐서 아픈 아기, 몸의 병도 사실은 마음의 병이 나타난 거거든요. 마음의 아픔이 너무 심해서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몸이 아픈 아기들, 그리고 너무 슬픔도 크고 이런 아기들, 폐 쪽에 병이 있고 이런 아기들 특히 반응을 많이 할 거예요. 치유가 일어나는 그림입니다.